예, 찍을게요. 예. 저보고 선 작가님께서 그 어떤 색을 이 작품 중에 어떤 색 작품이 마음에 드냐고 여쭤봤어요. 그죠?
네.
아, 제가 머뭇머뭇 그랬는데 작품이 다 좋으니까 뭐 고를 게 없어요. 다 좋으니까 저는. 그 물어보신 의도가 뭔가요, 선생님?
음, 이거는 색채 심리학이라고 해요.
색채 심리학? 아, 그러실 것 같아서.
네.
예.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심리도 직접 하고 있고, 그리고, 네네.
음, 미술 치료 뭐 이런 심리? 예, 예.
미술치료도 하고 있고, 강의도 직접 하고 있고,
음, 어디서요?
음, 통영이에요.
아,
지역은 이제 경남에서 주로 활동을 하고 있고, 예, 그래서 이제 보통 만다라 미술이라고 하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예. 그렇죠.
이럴 때 우주의 중심에 기를 모은다 하는데, 골드색은 부의 상징, 어, 경제적인 걸 모으고 싶을 때 욕구.
예. 음, 예. 뭐, 부가 있다는 게 아니라 모으고 싶을 때,
네, 그러니까 우주의 중심으로 몰아들, 모, 이제 들어오게끔 하는 건 불을 들어오게끔 해달라.
예, 예, 음,
이런 염원을 담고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큐빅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거는 우리가 살면서 매 순간 선택을 해요. 근데 어, 그때 내가 이 선택을 안 했더라면 하고 후회를 하는데 아니다.
음, 그렇죠.
그 당시에는 당신이 선택한 게 최선이었을 거다.
음, 음,
그래서 그 사람의 모든 추억들이 소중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큐빅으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음, 예,
그리고 앞으로도 더 반짝거릴 거다 하고 표현을 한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색을 넣은 거는 각각 우리가 필요한 욕구를 집으로 불러들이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집으로 불러들이자.
네네.
예, 그 기운을.
그래서 네네.
아까 여긴 당나무를 잠깐 말씀하셨는데,
네. 당나무는 제가 이제
이 원, 원반이 이게 뭐로 구성된 건가요?
어, 당나무를 제가 직접 나무 어, 종이를 떠요.
음,
갈아서 예, 그 틀을 만든 다음에 그 위에 이제 제가 색을 백오십 번에서 이백 번 정도 천연 염료를 천천히 스며들 때 하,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놓으려면 색을 그 정도로 입히지 않으면 절대 이런 색깔이 안 나오고요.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천연 염색 논문 일 호이기도 하고.
음. 천연염색 논문 일 호?
네네. 그 논문을 일 호로 썼었어요.
그게 나름대로 전통 있고 기록이실 텐데, 그게 논문으로서는 선생님이 젊으신데 일 호라고?
음, 그건 아니었고. 예, 그때는 제가 이제 논문을 쓸 때는 천연염색이라는 논문이 전혀 없었어요.
어, 그래요?
주먹구구로 되어 있었고, 예, 예, 그리고 이제 저는 여러 가지 색을 내고 싶은데, 뭐, 전라도 쪽으로 가서 이제 쪽염, 그 다음에 절에 가서 먹염, 이런 식으로 다니면서 배웠었어요.
음, 그렇죠. 전통이라는 것이 주먹구구. 음, 예, 예. 음, 음, 공부를 많이 하셨구나.
많이는 안 했고, 그냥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서 예, 장인들한테 배워서 이제 논문을 만들었는데, 그게 이제 보면 사실 창피해요.
예, 예. 음,
너무너무, 음, 부족하죠, 자료가. 근데 그때 이제 저 나름 일 호를 해보고 싶어서 했던 게 지금은 작업까지 연결이 되고 있는 거죠, 사실은.
음, 음. 요거는 아까 저기 뭐라고 그랬죠? 북이 요거는 어떻게 치유.
예. 이거는 치유의 뜻을 갖고 있어요. 네.
음,
색에 있어서 우리는 보라를 빨간색과 파란색이 만나서 보라가 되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우리가 상충된대요.
음, 음,
각각의 색깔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색깔을 머물고 있는 것 자체가 힘들죠.
음,
근데 이 색에서 나오는 게 치유의 의미도 있고 우아해지고 싶다, 고귀하고 싶다, 도도하고 싶다.
음, 음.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는 색인데.
네, 그래서 그건 보통 보라색을 좋아하는 연령대를 보면 오십 대 이후예요.
예.
예, 이제 난 좀 품위를 지키고 살고 싶다.
예. 음,
이럴 때 이제 보라색을 많이 좋아하죠, 사람들이.
음, 음. 이제 색을 여쭙다 보면 작품에 더 깊이를 들어갈 수가 없는데 어쨌든 아까 작품 얘기를 계속 해주시겠어요?
아, 연두색은 이제 내가 좀 쉬고 싶을 때, 어, 쉬고 싶고 좀 너무 지쳐 있을 때, 일을 많이 했을 때, 그럼 좀 널브러지고 싶고 쉬고 싶고 이럴 때, 어, 주로 많이 보면 힐링이 돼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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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요.
색재심리학적으로 봤을 때.
예.
예, 그리고 이제 파란색은 어, 학구열이 좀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음,
늘 나이가 팔십, 구십 되었지만 새로운 걸 막 배우고 싶어하고, 그리고, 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걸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색깔이에요.
음, 그렇지. 음,
그리고 붉은색은 알, 흔히 알지만 열정도 있지만, 어, 다 따뜻함도 있어요.
음,
그래서 보통 이제 이 색깔을 고르시는 분들은 붉은색 음식을 많이 먹어주면 좋아요.
음.
그건 지금 에너지가 딸렸다 이 뜻이거든요.
아, 어,
그래서 뭐 비트라든지 육고기라든지 이런 걸 좀 많이 먹어주면 많은 도움이 되죠, 실질적으로.
예, 음, 음. 그 치유 얘기는 그 정도로 하시고, 그 요 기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의만의 나름대로의 독창적인 어떤 그런 말씀도 좀, 좀,
네. 아, 일단 저는 당나무는 국산 당나무를 사요.
예, 음, 예,
줄기를. 예, 산 다음에 갈아서, 예, 갈아서 이제 나무, 우리가 한지 뜨듯이 종이를 뜨죠.
빻아서, 갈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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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뜨는데 물을 뺀 다음에 건조된 상태에서 색을 입혀요. 그럼 천연 염료를 제가 일 년에 농사를 짓기 시작하거든요.
음, 음, 음.
열매를 따야 되고, 그리고 삶아야 되고 하는 게 많기 때문에 그 염료를,
지금 염료라, 염색한다는 건 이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염색을 하는 거죠.
예.
그러면 백오십 번에서 한 이백 번 색을 계속 올려야.
지금 이게 그렇게 올린, 아, 그래서 이런 진한 색이 나올 수 있는 거네요.
네네네. 네네네.
그죠?
왜냐면 천연염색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색깔이 좀 날린다, 파스텔 느낌 나요. 예, 진하게는 힘들고.
지금 이 접시 같은 원반은 어떤 의미입니까?
예, 만다라의 우주의 중심.
아,
예.
이야, 이 선생님 이 작품이 거의 완벽에 가깝네요.
아유, 완벽하진 않고.
그, 저, 그 여러 가지 그 사상도 담고, 음, 그리고 이제 그 시간을 들여서 작업하시는 공도 그렇고, 그죠?
네네. 네네.
예.
보통 빠르면 되게 빠르게 제가 작업을 한데도 한 넉 달, 다섯 달 정도는 걸려요. 작업 하나가 완성되는데.
그러겠네요. 뭐 그 대신 뭐 이제 여러 개를 한꺼번에 작업을 하시니까, 그렇죠.
네. 네네, 그렇죠. 네.
예, 어떻게 따지면 우리가 그 캔버스에 그림 그리는 사람의 밑그림 작업을 하기 전에 추, 준비 기간이 굉장히 길은 거네요.
네네네.
그죠?
네네. 근데 이제 당나무를 색을 입히려면 일단 어, 물을 머금고 있어야 돼요. 아니면 색깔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진 않거든요.
그렇지. 그렇죠. 예.
그러면 그 건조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리고 한 번의 실수로 실패가 돼버리니까 염색은 복구 작업이 안 되죠.
음.
그러니까 우리 오일이라든지 이런 거 유화 같은 경우에는 덧칠이 되지만 이제 천연염색 같은 경우에는 덧칠이 힘들다는 게 좀 안건이죠. 네.
아, 어쨌든 선생님 지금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 작품에 뭐 엄청난 내공이 들어가 있네요. 예. 그럼 선생님은 주로 작품을 어, 작품을 처음에 어떤 작품부터 시작하셨나요?
내공이라기보다는
이게 처음부터 이런 작품이 나오진 않았을 것 같은데.
제일 처음 염색으로 시작을 했는데 호염이나 아니면 네네 네네 네네
아, 선생님 염색 하시는 분이에요? 지금도 하고 계시고요. 어, 일반 나염 옷감에 전통 염색?
네. 어, 전통 염색도 하고 있고 요즘 현대인들이 하는 반응성 염도 하고 있고 전사염도 열로 가해서 하는 염색도 하고 다 합니다.
음, 아, 아, 예.
파라핀염도 하고. 네. 근데 이제 우리가 파라핀염 같은 경우에는 냄새 때문에 작업을, 작업실을 멀리 구하지 않는 이상 민원이 많이 들어와요.
이제, 음,
그래서 이제 한치로 작업을 지금은 하고 있는데, 어, 전사염이라든지 이쪽으로는 저도 사실 대상 같은 걸 많이 먹어서, 에, 염색을 원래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예, 예. 그렇게 해서, 어, 이 작품은 그런 과정 중에 선생님의 작품으로 승화된 거네요.
한 파트예요.
그죠?
네네네.
예. 선생님의 그 일상 해오시던 일의 작품으로 완성된 거네요. 이게.
네네네.
어, 대단하다.
저는 원이 우리 형태 중에서 최고의 완, 완전한 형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원을 주로 넣었던 거고, 형태에 있어서는, 네.
좋아요. 예. 그리고 이제 원으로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깊이가 있어가지고 깊이가 있어서 이거
완전한, 네네네. 네네. 만다라 원심원.
예, 예, 예.
네, 원심원이라고 하죠. 네.
어, 좋아요, 좋아.
아, 보통 이제 우리가 인공 물감을 썼을 때는 저런 색깔이 안 나오죠. 네네.
아, 그렇겠네요.
네, 인공색일 때는 이런 색깔을 빼낼 수가 없다고 할 수 있죠.
어, 예, 이런 색감이, 그죠? 예. 음,
이제 이 큐빅을 넣었던 이유는 우리가 조명이 지금은 켜져 있지만 보통 조명 없는 데 걸렸을 때 아침부터 저녁까지 빛의 양에 따라서 달라요.
예. 음,
그러면 빛이 어떻게 비치냐에 따라서 빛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것까지 고려해서 작업을 한 거죠, 실질적으로.
음, 음.
네.
그 선생님한테 귀한 작품 앞에서 제가 어, 보다가 얘기가 길었어요, 선생님. <laughs> 그 다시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지금 선생님께서 아까 뭐 수백 번이라고 그래서 제, 저기 했는데 이 지금 한지를 가지고 작업을 하신 거죠?
괜찮습니다. 네네. 네.
이 기본 요 원형, 원형 베이스는 전, 저 한지 닥나무를, 예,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예, 당나무, 한, 전통 당나무를 이용했고, 보통 이제 우리가 당나무를 뜰 때에는, 아, 하선지 뜨는 방법인데, 저만의 이제 방법으로 뜨죠.
예.
근데 이제 알값을 주어서 좀 더 모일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예, 그까지 생각을 해서 작업을 하고,
아, 그것까지. 예. 그럼 거의 뭐 닥나무 가지고 저기 도자기에서 흙을 이렇게 도자기를 만든 흙을 만지듯이 만집니까?
예, 치- 예, 도자기를 비교하자면 어, 흙을 퍼는 순간부터 시작이 되겠죠.
말하자면?
그래서 당나무를 만지는 순간부터 얘가 어떻게 작품이 될 건지를 느끼고 작업을 하니까 그 다음 이제 당나무를 찢고 갈고 뜨고 그리고 마르는 동안에 이 애들이 형태를 또 각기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찢었냐, 어떻게 어, 우리가 섞었냐에 따라서 요 입체적인 느낌이 다 달라요.
예.
그래서 말릴 때까지 얘들이 자연에서 온 색이고 자연에 온 재료이기 때문에 각자의 성질을 흡수하고 있기 때문에 네네.
음, 음. 그리고 그 한지에 수백 번의 원 천연 염색을 입혀서, 예.
네네. 이런 색깔을 빼낼 수 있는 거는 전통 잣나무이기 때문에 가능해요.
음,
그래서 이 자, 재료를 구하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작업하는 과정도 되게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 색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 빼기 위해서는 여러 수, 수백 번, 제가 백오십 번 이상은 세어봤는데 삼백 번까지는 헷갈리더라고요.
음,
근데 그게 이제 당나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 우리가 동, 동양화, 흔히 요즘 말하는 한국화에서도 색깔을 빼내려면 백오십 번 이상 색깔을 빼면 탁해진다고 얘기를 해요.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천연염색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음. 아, 아.
예, 그렇습니다.
이게 뭐 수백 번 한다고 해서 좋은 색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절정의 색이 나올 때까지가 있네요.
예, 그건 그렇진 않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람이랑 똑같아요.
음,
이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느낌이랑 시간이 계속 흘렀을 때 만났을 때 느낌이 다르듯이 색을 계속 입혀서 탄탄해지듯이 저는 사람 관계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여러 번 만나고 괜찮아지는 사람이 있구나.
음. 알았, 예, 알았습니다.
근데
저는 첫눈에 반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작품은 첫눈에 뿅 가야 돼요.
네.
작품은 충동 구매예요. 작품은 충동 구매야. 집에 갔다 와서 산다는 사람은 다 거짓말이야.
아, 저는 네네.
<laughs> 다른 데 한번 가볼까요? 예, 오늘 또, 예, 여긴 지금 한 다섯 분 정도가 같이, 음, 음, 예, 그, 그 어떤 분을 또 소개해 주실 거예요?
네, 다섯, 다섯 분인데 경남을 대표하는 작가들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이쪽에 보면
예. 아니, 이쪽 우선 저기 선생님 계신 분들부터, 예, 예, 그, 예, 예.
네네네. 이쪽 보면 수채화 쪽에 관장님이신데 관장님 오십시오. 설명해 주십시오.
아이고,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제대로 된 선생님을 만났네, 제가 아주.
저는 설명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 돼가지고.
아, 뭐, 설명을 못 하시면 그림으로 보여주시면 됩니다.
<laughs>
<laughs> 이걸 보자기라고 해야 되나요?
네.
보자기인가요? 선생님은 전체 컨셉이 다 보자기입니까?
어, 요번에 전시한 거는 예, 보자기로 위주로 해가지고 전시를 하게 된 거고요.
예, 이건, 이것도 보자기인가요?
네네.
아,
보자기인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쪽에는 하얀색 보자기고요.
네, 잘 지내십니까?
이걸, 이걸 지금 선생님 작품을 한국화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요, 수채화입니다.
수채화입니까?
네네.
예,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야, 수채화인데, 수채화라고 하기 어렵게 더 깊이가 있어 보이네요.
아유, 감사드립니다.
작품에서.
<laughs>
이야, 이걸 누가 수채화라고 그래요.
음, 음, 이게
이야, 아, 제가 수채화를 과소평가한 게 아니라 우리가 흔히 아는 수채화 느낌이 있잖아요.
네네. 그렇지. 좀 가볍다는 인식이 많이 되어 있지.
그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조금 깊이 있는, 어, 걸 좋아하다 보니까, 예, 나름대로 노력을 한다고 하는데, <laughs>
야, 근데 이건, 음, 음. 아, 이건 칭찬해도 될 만한 작품이에요.
예,
아, 그렇구나. 음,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일반 아로씨지가 아니고, 예, 모시에다가, 예, 특수 처리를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그냥 모시에만 하니까 너무 좀 평범한 작업이 돼서, 예, 좀 재료로 바꾸어가지고, 예, 그 위에다가 한번 해볼 겁니다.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음, 작가, 작가가 그림을 잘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 재료 선택이나 이 캔버스 뭐 이런 다양한 재료를 이렇게 이용하는 거, 그거 굉장히 중요하죠.
<laughs> 네네.
그죠?
그렇지.
예, 예.
예.
그래야 좀 또 튀니까.
예.
요즘에 작업하는 사람들이 그냥 평범해서는 될 일이 아니고, 예, 좀
예, 예, 그렇구나. 제 눈에는 이 저기 작품도 보이는데요. 한쪽 귀에서는 선생님 사투리가 아주 매력적이시네요.
제가 사투리를 많이 씁니다.
아, 이거 아주 좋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오래된 작품인데 어, 이쪽에서 좀 이제 윗지방에서 좀 보여줬으면 해서 제가 가지고 온 건데 여기에는 수채화에다가 이제 먹으로 해가지고 포인트를 줘가지고 예, 예, 예.
예. 어, 예, 수채화의 먹으로. 그러니까요. 제가 이걸 수채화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 어, 선생님이 그냥 넘나 드시는 분이네요. 아, 음.
이거 같은 경우는 비단에다가 어, 예, 비단에다가 일반적으로 서양화에서는 어, 캔버스 천에다가 젯소를 바르거든요.
비단에다가요. 예.
근데 이거는 젯소가 아니고 수채화에 제가 이제 나름 연구를 해가지고요. 음, 비단에다가 특수 처리를 해가지고 그 위에다가 작업을 한 겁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그런 실험 정신이 작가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laughs> 기본인데, 이야, 작품도 팝니까?
네네.
이건 얼마입니까?
이거는 오십 정도.
오십 정도? 왜 이렇게 자신 없으세요?
예, 예.
<laughs> 아까워서?
그렇지.
예, 오십에, 저기, 오십에, 오십에 팔기는 싫은데, 아, 경량.
예. 사실은 좀 더 경기를 생각해서라도 <laughs> 조금 예.
<laughs> 예, 아깝죠. 예, 아까워요.
아, 요즘에 솔직히 액자값도 무시 못하는다 보니까 예.
예, 어, 그렇네요. 그런데요, 이 작품은 이제 호당 얼마 뭐 보통 이러잖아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뭐 호당 얼마보다는 제 경, 개인전 한 경력에 맞춰가지고 예, 제가 그 십삼 회를 했기 때문에 호당 이제 그러면 십삼만 원으로 예, 그런 식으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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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냐면, 이건 저기, 뭐, 큰 거는, 큰 거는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이거, 이거는 뭐, 오백만 원인데, 이것도 오백만 원인데, 예를 들면, 예, 작품성을 보고 가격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냥, 어디 뭐 크기대로 무슨 우리가 뭐 수박이나 과일 장사도 아니고.
예, 예. 어, 그거는 어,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게 한 것보다는 제가 얼마나 정성이 들어갔고 그만큼 애착이 있는 작품은 제 나름대로 예, 조금 더 부르고 예, 그런 건
<laughs> 그러니까요. 크기에 상관없이, 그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야 돼요. 이게 작품 가격은 작가 선생님 마음대로, 엿장사 마음대로, 여기서 제가 잘, 그 표현을 잘 쓰는데, <laughs> 엿장사가 뭐 엿 적당히 잘라서 <laughs>
네네.
야, 그, 그 지금 보자기에 여기 이제 저긴, 예.
여기에 이, 지금, 예, 이게 펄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하늘의 별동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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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하늘의 우주에 있는 모든 게 보자기에 쌓여가지고 그릇에 담아서, 예, 저희 가정으로 돌아오라는 그런 의미로, 예, 작업을 한 겁니다.
어, <laughs> 야, 부적 같은 작품이네요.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하늘에 충만한 은혜가 그냥 저 그릇에 가득 담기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이제 작업하게 된 동기는 옛날 이제 저희 할머니 때 시대 때 정화수 떠놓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듯이, 예, 그런 마음으로, 예, 예, 그런 걸 의도를 해가지고 작업을 하게.
아, 그런 염원을 담기도 하고, 예, 주제도 좋고 아주 좋네요. 아주 좋네요. 어, 보자기가 아니라 뭐 목단이 핀 것 같이 그냥 꽃이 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거 같은 경우는 이불로 이제 조금 변화를 주기 위해서 새알이 이제 저희, 예, 이거는 새알이거든요.
예, 새알. 예,
새알이 아주 얇고 잘못하면 깨지는 것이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예, 소중하게
그걸 그만큼, 그렇지, 소중하게 감싸고 있는 것이.
감싸고 있는.
예.
아, 야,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 봐서 그런지 애기 탄생했다든가 이런 데 선물로 주면 참 좋겠다.
그렇지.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별동자들도 있고.
애기 방에 하나 걸어. 야, 예, 아주 좋네. 이것도 이제 그 시리즈네요.
네네. 이거 같은 이제 뒷 배경을 우주 느낌을 주려고 이불로 파란 톤으로 해가지고.
음, 아, 제가 선생님 성함도 안 여쭤보고 인터뷰를 이렇게.
아, <laughs> 저는 수차를 전공하고 있는 강영화라고 합니다.
강영화 선생님.
예.
그 앞에다가 수채화라고 붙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야, 선생님만의 독특한 이름을 하나 붙여야 되는데.
<laughs> 근데 이제 제 작품을 보면은 수채화라는 것보다는 약간 그냥 한국화 느낌을 많이 받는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그렇게 하세요, 그냥.
예.
예. 굳이 그 테마를 나눌 필요도 없어요. 그죠? 아, 작품 참 좋네. 이제 지금 이 공간은 여기가 인사동 인사아트센터.
예, 예.
아주 전통 있는 곳이죠. 이거 아무데나 저기 이 전시할 수 없는 공간인데 경남에서 특별하게 그 공모에서 선정되신 분들이죠.
아, 선정, 예, 예.
예, 예. 어쨌든 축하드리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른 분 작가분들도 제가 보고 싶은데 그분들은 아직 안 나오셨네요.
네네, 그분들은 아직.
음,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